자, 팔십 페이지 삼 번은 뭐에 대한 이야기인지 얘기해 보세요.
특이한 관광명소인 Berkeley Pit. 생명에 치명적인 독성 쓰레기로 가득 찬 거대 물웅덩이. 최근에 암 퇴치에 쓰일 수 있는 화학 물질을 만들어 내는 특이한 박테리아를 여기서 발견했다.
자, 뭔가 특이한 게 관광 명소이지, 그치? 어, Berkeley Pit라고 하는 곳, 여기 정말 들어가서 한번, 한번 더 수영하고 나오면 즉사는 그런 독성 폐기물이 가득 차 있는 물웅덩이인데, 여기서 암 퇴치에 쓰일 수 있는 어, 특이한 박테리아를 발견하게 된 거지요. 대단한 발견이네. 어떻게 발견인지 궁금해요. 내용 요약한 거 볼까요? 일 번 무슨 내용이다?
독성, 독성 폐기물로 가득 찬 거대한 물웅덩이를 보기 위해 기꺼이 돈을 낼 수 있을까?
그런데
한때 구리 광산이었던
Berkeley Pit
Berkeley Pit이 바로 그런 관광 명소였다.
어떻게 해서?
이 오염된 물을 연구하다가 과학자들이 오히려 새로운 형태의 박테리아를 발견 하였는데 암 퇴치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종자를 발견하게 되어 이곳이 유명해진 것이다.
그렇습니다. 자, 중요한 문법들 잠깐 짚고 넘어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병렬이 등장을 했는데 여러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앞에 보니까 아, a mile long, 길이는 일 마일이다 그랬지, 그치? 일 마일. 근데 아, 깊이는 천칠백팔십 나와 있지, 그치요? 이게 언뜻 보면요, long이 아니라 length를 쓰기 쉽고요. deep 깊은이 아니라 depth, 명사를 쓰기 쉬워요. 어? 그래서 이제 수, 어, 어떤 수, 수량을 나타내주는 어, 그런 수사와 함께 어, 길이나 폭, 넓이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는 명사를 쓰는 게 아니라 형용사를 쓴다. 그래서 그 사람 키가 크다 할 때 어, tall 이런 형용사 쓰지, 그쵸? 그게 형용사가 쓰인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가끔 이런 거에서 모의고사에 어법 문제가 나오는 경, 경우가 있어서 하는 얘기고요. 어, 여기도 and의 앞과 뒤가 병렬 구조인데 앞에는 어, 단위 플러스 어, 형용사, 또 뒤에 단위 플러스 형용사 나왔는데 뒤에는 어, filled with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이 병렬 구조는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가정법 과거가 등장했습니다. 공식에 딱 들어맞게. if 다음에 be동사가 were가 나오면 무조건 가정법 과거지, 그쵸? 주절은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원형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되고요. 삼 번 As strange as it may sound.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런 표현은 독립적으로 확실하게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요. 뭐 여지없이 관계대명사 주격 나온 거지요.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왔고 앞에 나와 있는 chemicals를 꾸며준다. use 동사의 쓰임 또 나왔지요. be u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하기 위하여 쓰인다고 그랬습니다. be동사 빠져도 안 되고요. used to ing도 안 되고요. be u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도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본문 들어가 보니까 Would you pay money? 당신 돈 낼 것 같아요? To see a grand giant pool of toxic waste. 거대한 물웅덩이를 보기 위해서. 어떤 물웅덩이? 독성 폐기물로 가득 차 있는 거대한 물웅덩이를 보기 위해서 돈을 낼 것 같은가요? 만약에 그렇다면 you should head to Berkeley Pit in Butte, Montana. 몬타나에 있는 부트시에 버클리 웅덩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봐야 합니다. Head, 향하다지요. Now a popular tourist attraction, 지금 인기 있는 관광 명소인 그 버클리 웅덩이는 원래 어, copper mine, 구리 광산이었습니다. 아, the pit is a mile long, 길이는 일 마일 되고요. 깊이는 천칠백팔십 피트고요. 그리고 filled with toxic water, 독성이 있는 물로 채워져 있는 물웅덩이입니다. When it was a functioning mine, 그 곳이 광산으로 기능을 발휘하고 있었을 때 노동자들이 쉽게 구리를 그 물에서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직접 그 물에서 얻을 수 있다는 얘기지. 구리 성분이 굉장히 많았던 광산이네요. If you were foolish enough to drink some of this water. 만약에 당신이 이 물을 약간이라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면, 그 뜻이에요? 어리석은 사람이지, 그치? 투 에이 투 바꿀 수 있죠. 너무나 어리석어서 먹게 된다면 이런 말이지. 그렇다면 it would make a hole in your stomach. 당신의 배에다가 위에다가 빵꾸를 낼 겁니다. 이런 얘기잖아요. 즉시 구멍을 낼 겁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more than three hundred migrating geese, 삼백 마리 이상의 철새 거위들이, 이동하고 있는 거위들이 made the mistake of landing at Berkeley Pit. 이 버클리 웅덩이에 착륙하는 실수를 저질렀어요. Before long, 얼마 되지 않아서 그들 모두가 다 dead, 죽었다 이런 얘기죠. 거기 were가 나왔잖아, 그치? 그래서 they were all died 그러면 안 됩니다. died.
형용사 쓰인 거에 dead, 죽은이라고 하는 주어진 문장. 그러나 as strange as it may sound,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the pits, 그 물웅덩이가 실제로는 기여하고 어, 있을 수도 있어요. 유용한 목적에 기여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어떤 유용한 목적인지 설명이 나오겠지요. Scientists studying this poisoned water, studying부터 water까지 묶어줘야 되겠네요. 그 독성이 있는 물을 연구하고 있었던 과학자들이 발견을 했던 것이다. 새로운 유형의 박테리아를 living in it, 그 속에 살고 있는. 됐죠? 이 박테리아들이 화학물질을 만들어 낸답니다. 어떤 화학물질? 언젠가는 암을 퇴치하기 위하여 사용되어질 수도 있는 암 치료 성분이 될 수 있는 화학물질을 만들어내고 있답니다. 정도의 이야기지요. 오케이.
네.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수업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마 돌아오는 일요일 날은 보, 그, 이 교과서 본문 나가는 거 보강하도록 할게요.